어제 가이드 해주신 영상 올라오나요? 아니요. 지금은 여기서 보세요. 여기 인터넷 창에 보시면요. twitch.c.tv/ 영어로 핑거 TV 숫자 1 딱 넣으시면 바로 제 채널로 이동을 하거든요. 그럼 지금 방송 중이라서 바로 뜰 겁니다. 이렇게. 예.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 보면 동영상이라고 보이시죠? 동영상. 요거 딱 누르시면 어제 제가 방송했던 것들은 다 여기 다 떠 있습니다. 예. 그 전에 했던 것까지도 다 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은 여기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니까, 예, 트위치로 가셔가지고 이건 렉도 안 걸려요. 이거는 어차피 있는 영상을 보는 거기 때문에 렉도 안 걸리고, 예. 예, 우리 쿠키 또 나온다. 예, 요거 보시면, 네, 어제 언차티드 한 것도 뭐 나오고 다 나옵니다. 뭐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 뭐 가이드 한 거, 이런 거, 어제 호롤로로들모님 <laughs> 경기한 것도 이렇게 다 나오죠. 예, 그래서 여기서 찾아서 보시면 돼요. 못 보신 분들은 그렇게.